전방 수요 둔화를 감안하여 엘앤에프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엘앤에프 이 분기 review 투자심리 회복은 사 분기에 가능입니다. 엘앤에프의 이 분기 실적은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습니다. 출하 회복세가 예상보다 부진했던 영향이 컸는데요. 평균 판매 단가가 직전 분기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수출 물량이나 판매량 역시 회사가 제시했던 전망치를 밑돌았습니다. 삼 분기 역시 판매 부진이 심화되면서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평균 판매 단가는 소폭 회복하겠지만 성장을 기대했던 판매량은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평균 판매 단가 하락세가 주춤하면 고가 원료 투입 효과도 축소되며 적자폭은 줄어들 것으로 기대합니다. 올해 엘앤에프의 판매량은 당초 회사가 제시했던 기존 이천이십사 년 판매량 전망치를 밑돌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등 주요 전방 산업의 수요 둔화 영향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전방의 수요 둔화가 다소 장기화될 수 있음을 감안하여 엘앤에프에 대한 이익 전망치를 낮추고 목표 주가도 십삼만 원으로 하향 조정합니다. 다만 최근 주가가 이미 급락하면서 수급 관점에서의 부담이 줄었고 추가 하락 여력이 크지 않아 기존 buy 투자 의견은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